이렇게? 어. 잠시만요. 마이크를 놓으면 너무 조용해지니까. 네. 이 층 분들도 잘 찍어주시나요? 자, 자, 다음은 센터로 가보겠습니다. 혹시 원하는 포즈 있으신가요? 고마트, 토끼하트, 고마트. 고마, 이거 아니에요? 고마트. 볼하트? 아, 볼하트. 괜찮으십니까?
네.
이번엔 왼쪽으로. 네. 네. 원하는 포즈 있으신가요? 토끼하트, 토끼하트 뭐였지? 토끼하트가 뭐야? 아, 아, 아. 여러분, 제가 점프 한번 할 테니까 여러분 타이밍 맞춰 찍어보세요. <laughs> 자, 자, 하나, 둘, 셋에 찍으셔야 돼요.
네.
하나, 둘, 셋! <laughs> 되셨어요? 이거 성공하신 분들 꼭 공유, 아, 한 번 더요? 아, 알겠습니다. 네. 자, 하나, 둘, 셋! 네, 성공하신 분들 꼭 공유 부탁드리고요. 너무 제가 못나게 나온 건 좀, 네, 부탁드립니다. <laughs> 아, 여러분, 포토타임을 이렇게 단독으로 가졌고, 이번에는 저도 간직을 해야 되니까 여러분과 함께 사진을 찍어보고 싶어가지고, 네. 카메라로 찍어주실 거예요, 여러분. 저 여기 있고,